걷는 것보다는 오토바이가 빠르겠죠? 네, 안녕하세요. 썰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. 네, 일단 명조는 보시다시피 이제 오픈 월드 게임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필드를 돌아다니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. 물론 원신과는 다르게 스태미너의 제약이 좀 덜하기는 한데 그래도 걷는 것보다는 오토바이가 빠르겠죠? 이렇게.
발상의 전환.
뭐야. 그래서 오늘은 이 오토바이를 얻는 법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이 오토바이는 이제 에코 변신이고 에코명은 이제 지옥불기사, 그냥 고스트라이더죠. 딱 봐도. 네. 이 고스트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변신하면은 이제 연속 공격해서 이제 화염 피해를 입히는데 에코 어빌리티를 길게 누르면은 라이딩 모드예요. 아까 본 것처럼 이제 빵 하면서 달리는 거. 이게 캐릭터로 대시하고 이런 생쇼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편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먼저 파밍하는 거를 좀 추천하고 싶네요. 필드를 돌아다닐 때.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찍어야 돼요. 소형 beacon. 그러면은 어떻게 가는 게 꽤나 빠르겠냐? 맞죠? 옆쪽이죠? 지금은 비콘작만 할 거라서 1번, 2번, 3번 다 지옥 불기사예요. 자, 어떻게 하냐?
약점 간파.
왕 이렇게 신나게 가다가 끝났다. 그러면은
발상의 전환.
두 번째 주자 끝났다. 세 번째 주자. 이러면은 네, 저 앞에 <laughs> 저거 보이죠? 다 왔습니다. 이렇게 비콘작 할 때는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빠른 것 같더라고요. 편하고. 자, 그러면 어디서 얻냐? 여기 보면은 금주성 아래에서 오른쪽 보면은, 아, 왼쪽이구나. 화염회가 있고 여기에 지옥불기사가 있거든요. 여기 화염회에서 그냥 가도 돼요. 여기 가운데 보면은 저기 화염만 모이고 있는 거 보이죠? 저기서 놀고 있는 애라서. 오우. 아, 들켰어?
때를 기다린다. 자, 제가 되어라.
열렸죠?
약점 간파. 자유롭게 돌진하라. 자,
아, 에코 안 나왔다. 아무튼 여기서 지옥불 기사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다 함께 라이딩.
발상의 전환.
예.